안녕하세요. 퇴근 후 드라마입니다. KBS 일일 드라마 결혼하자 맹꽁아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 저는 좀 불편하게 보고 있는데요. 서민기 팀장한테 미련을 못 버리는 강진아의 도발 때문입니다. 강진아와 함께 외근 나가는 장면을 목격하고 사고가 날 뻔했고, 아빠와 남편이 필요한 시간에 서민기가 강진아와 있었던 것을 말했던 공희의 차가운 어조 덕분에 중요한 프로젝트에서 강진아 보고 빠지라고 했던 서민기였는데요. 이때 서민기 팀장은 그래도 가정에 충실하려고 노력하나 보다 생각했습니다. 여기에 화가 난 강진아는 일부러 공희의 시어머니한테 공희에 대한 비난을 하고 서민기 팀장의 앞길을 맹공희가 막고 있다는 막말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 부분에서 더 답답한 건 강진아 말에 그저 동조하며 강진아 말만 듣고 있는 시어머니예요. 이에 이어진 예고편에서는 서민기 팀장의 바닥이 보여졌는데요. 젠틀한 척 체면을 지키며 가정적인 것처럼 굴더니 본성이 나온 것이겠죠. 다음 주까지 맹공희를 몰아붙이는 장면이 계속될 듯 합니다. 계속 아랫배가 땡기는 것이 복선이 되어 맹공희는 유산이 될 것 같고 그 유산으로 인해 서민기 팀장과의 결혼 생활이 종결될 것을 예상합니다. 아이에 대한 책임감으로 결혼했다고 하더라도 남편으로서 그리고 아이 아빠로서 지켜야 할 선은 분명히 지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무너진다면 이 가정을 공희가 지킬 이유가 없겠죠. 구단수도 사라진 오드리의 행방을 찾아 나설 것인데요. 오해를 풀고 엄마의 진짜 사랑을 받아주길 기대해봅니다. 단수가 더 이상 외롭고 힘든 인생을 혼자서 걸어가지 않고 엄마의 사랑이라도 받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드리의 행방을 공희의 아버지가 찾아주겠다고 했는데요. 이걸로 조금이나마 위안을 삼고 단수한테도 아버지의 사고를 고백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단수와 공희가 다시 이어질 기회를 주기 위해 단수와 공희 둘 다 힘든 상황을 끝까지 만들어 시청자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낼 예정입니다. 자신의 손자를 뱃속에 갖고 있는 며느리한테 함부로 하는 시어머니와 자신의 아이를 뱃속에 갖고 있는 아내한테 코트를 집어던지며 큰 소리치는 남편 모두는 공희한테 충격을 주면서 유산할 가능성을 높이는 예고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인생의 마지막을 준비하는 맹공희 할머니 모습도 지난화에서 비춰졌었는데요. 할머니와의 이별이 가까이 왔음을 보여주는 장면이라 생각했습니다. 맹공희의 유산과 이혼, 거기에 할머니와의 이별까지 겹겹이 힘든 상황만 남아있는 맹공이네요. 금요일 저녁 마음 불편하게 긴장감을 끌어올린 결혼하자 맹꽁아였습니다. 다음 주엔 단수와 오드리의 눈물 어린 재회를 기대해봐야겠습니다. 그리고 공희의 불행도 멈추길 기대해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드라마는 퇴근 후 드라마.